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어, 다들 건강하게 잘들 지내셨죠? 아, 사실 이렇게 좀 자주 이렇게 좀 영상을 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요. 아, 잘 안 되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좀 뭐 제 게으름이 가장 걸림돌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좀 더 부지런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제 오랜만에 하게 되는 성경 공부의 주제는 달란트만 있으면 되나요? 라고 하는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 달란트만 있으면 되는가 하는 이 주제를 잡은 것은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우리의 어떤 그 재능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달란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많은 목사님들께서 이 재능이라고 설명을 하시고, 그리고 그 재능에 대한 열매, 어떤 결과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십니다. 어, 그렇지만 그 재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영어의 어떤 그 의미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정말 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중량의 단위, 어떤 무게가 나가는 돈의 액수, 뭐 화폐의 이름 이런 것들을 이 달란트, 이제 헬라어의 어떤 그 발음으로는 탈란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그 달란트에 대해서 이렇게 들으면서 뭐 열심히 갈고 닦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니까 열심히 갈고 닦아야 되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성경에서 그것이 뭐 중량의 단위나 어떤 무게가 나가는 돈의 어떤 액수, 뭐 화폐의 이름이라고 한다면 어, 정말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어, 우리 그 얼마 전에 이제 끝난, 그렇지만 아직도 이 넷플릭스에서 어떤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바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는데요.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라고 이렇게 자기소개를 아주 재밌게 하기도 하고, 그렇게 소개하는 그 우영우라고 하는 그 인물이 굉장히 이제 인상이 깊어서 저도 재밌게 이 드라마를 봤는데요. 자기를 소개하면서 앞에 덧붙이는 그 여러 가지 것들, 뭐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뭐 이런 것들은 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특별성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 특별한 것을 가지고 동시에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그러한 것들이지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다 특별한 것들이 있기는 있지만 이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각기 다른 개개인마다의 어떤 개성, 어떤 특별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서로 서로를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앞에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것들을 앞에다 덧붙이면서 자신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물론 뭐 재미도 재밌고 뭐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우영우라고 하는 그 인물의 특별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세상에 많은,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자신의 나름대로의 어떤 특별성 아니면 어떤 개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각자 나름대로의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우영우라고 하는 이 인물도 뭐 자폐라고 하는 어떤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기는 있지만 그 특별한 것이 뭐 차별적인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특별한 것으로 세상의 모든 것들과 마찬가지로 자신도 인정받고 싶어 하는 그러한 이 바람이 이렇게 이 자신의 이름을 소개하는 그 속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우영우라고 하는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자폐라고 하는 그 장애를 가진 인물로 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은 그 장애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장애에만 집중을 해서 우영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천재적인 재능 이런 것들을 알아보지 못하죠. 우영우의 이러한 천재적인 재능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차별 아니면은 그 진짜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이 선입견 이런 것들을 좀 깨보고자 하는 그런 드라마의 주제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자폐라는 장애에도 불구하고 우영우가 천재적인 어떤 그 암기력이라고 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또 여기에만 또 천재라고 하는 것에만 사람들이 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영우라고 하는 이러한 인물이 스스로 어떤 자신의 한계를 딛고 또 일어서고 넘어서고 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노력하는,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또 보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냥 계속해서 그냥 옛날에 내가 알고 있던 우영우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또 선입견이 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다 애를 쓰고 또 노력을 하면 할수록 아무리 무슨 장애가 있고 아무리 무슨 부족한 것이 있고 아무리 무슨 못난 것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고 얼마든지 성숙할 수 있고 얼마든지 자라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 드라마는 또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이러한 우리에게 주신 재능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사람들을 발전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고 그리고 또 자라나게 하는 것이지 않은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즘 대세인 우영우라고 하는 드라마를 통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달란트의 이야기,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어서 말씀하신 이 달란트의 비유 이야기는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라고 이렇게 이 달란트 이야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 달란트의 이야기에 나오는 어떤 인물 아니면 그 사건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이 진짜 있었다라고 하기보다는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적으로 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에 대해서 설명하시기 위함이었습니까? 바로 천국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이 달란트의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달란트 이야기의 내용을 조금 알아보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림을 보면 네, 어떤 사람은 주머니에 다섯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이렇게 세 사람에게 이 각각의 달란트를 주신 이 주인이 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의 질문이 시작이 될 것 같은데요. 왜 누구는 다섯 달란트 주고 또 누구는 두 달란트밖에 안 주고 왜 누구는 또 한 달란트밖에 주지 않습니까? 이것은 불공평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미 주인이 공정하지 않게 사람들에게 차별적으로 분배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땅에다 묻어두었다라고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은 정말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게 되는 잘못된 질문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잘난 척을 하기 위해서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한글 성경에는 금 다섯 달란트 되어 있지만 성경 원문을 보게 되면 그 어디에도 금이라고 하는 단어는 없습니다. 단 한글 성경 번역에 번역되지 않은 접속사가 하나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이 맨이라고 하는 이, 이것이 맨인데요. 맨이라고 하는 접속사인데 이것의 의미는요, 참으로, 확실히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역을 금 다섯 달란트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다섯 달란트를 주었고 라고 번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원어의 그 의미가 좀 더 살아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참으로 다섯 달란트, 참으로 두 달란트, 참으로 한 달란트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러한 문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이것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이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각각 그 재능대로 달란트를, 누구는 다섯 달란트, 재능에 따라서, 또 누구는 두 달란트, 또 누구는 한 달란트 이렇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인은 왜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준 그의 뜻이 있겠죠. 그 이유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도 그렇고, 그리고 또 종들에게도 다섯 달란트를 주고 두 달란트를 주고 한 달란트를 준 그 종들에게도 왜 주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설명해 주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들에게 어떤 지시사항 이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누구는 재능대로 다섯 달란트 주고 누구는 두 개 주고 누구는 한 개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 그리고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그 이유를 알았는지, 여기, 여기 이유, 사용법 이거 얘기 안 해줘. 왜 이걸 저한테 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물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았는지 자신들이 받은 달란트를 즉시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주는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지 않고 주인도 그 종들에게 아무런 이유를 얘기해 주지 않고 또 어떻게 사용하라 이야기하지 않고 단지 주고 떠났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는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은 그 달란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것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들이 사용을 했던 그 사용 방법이 나오는데요. 그들은 달란트를 받자마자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장사를 해서 받은 숫자와 똑같은 달란트만큼의 똑같은 이문을 남겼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서 또 원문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번역을 가서 장사를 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사를 했다고만 하면은 장사를 못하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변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는 장사를 할 만큼 많은 액수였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요즘 뭐 코로나 뭐 이런 걸로 경기도 안 좋은데 한 달란트 가지고 어디다 갖다가 그거 뭐 장사 뭐 물건 뗄 수도 없다, 뭐 이렇게 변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변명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원문을 좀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 십육 절에 바로 가서 장사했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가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바로 첫 번째로 나오고 있는 포리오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 포리오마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일반적으로 어디를 가다라고 사용되는 그러한 단어라기보다는 어디를 다니다, 그리고 살다, 여행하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을 어느 길을 걸어간다, 살아간다, 아니면 이 삶을 여행한다, 우리가 이렇게 좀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의미들을 좀 다 종합해서 살펴보면 어떤 삶을 살아가는 의미로 더 사용이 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사는 것을 여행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 안에 이 모든 의미를 다 담아서 사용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사하다라고 한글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 이 헬라어 단어는 에르가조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떤 장사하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행하다, 실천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두 단어를 이 종합해서 직역을 하게 되면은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다니면서 여행하면서 그곳으로 다섯 달란트를 일을 했다. 다섯 달란트만큼의 실천을 했다. 그래서 다른 다섯 달란트를 얻었다. 이득을 얻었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의 행동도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도 다니면서 뭐 여행하면서 살아가면서 그것으로, 그것은 다섯, 두 달란트죠. 두 달란트로 일을 했다. 실천을 했다. 그래서 다른 두 달란트를 얻었다. 이득을 얻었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이 두 사람과는 달랐죠. 그는 땅을 파고 묻어서 달란트를 감추어 두었을 뿐입니다. 그는 달란트로 실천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달란트를 하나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쪽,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십오 절의 말씀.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주인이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인은 각각의 능력에 따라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우리는 달란트 자체가 우리가 가진 재능이나 능력이라고 그동안 들어왔지만 사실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재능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분명히 따로 있습니다. 바로 헬라어로는 그 재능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 뒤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뒤나미스의 의미는 권능, 능력, 힘을 이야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이렇게 말할 때 이 단어를 사용을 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주인은 바로 이 뒤나미스, 즉 그 사람의 받은 능력에 따라서 달란트를 각각 지급을 했던 것입니다. 즉 그 사람이 다섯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다섯 달란트를 주었던 것이고, 그 사람이 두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두 달란트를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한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제기했던 문제, 주인이 차별적으로 지급을 했기 때문에 문제 아닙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은 질문 자체가 성립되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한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은 그 사람의 어떤 그 능력을 보고 한 달란트를 주었던 것인데, 주인에게 받은 그 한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고 땅을 파서 그 땅 속에 묻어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에게 있는 재능을 그가 받은 한 달란트를 통해서 사용을 하지 않고 묻어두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도 그 한 달란트처럼 땅 속에 같이 묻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주인으로부터 달란트를 지급받은 자들은 달란트를 주는 주인의 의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사용 방법을 설명하지 않고 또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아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은 그 달란트를 즉시 사용했고 또 주인의 의도대로 아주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받아서 땅에 그냥 묻어버렸죠. 이것은 주인의 뜻을 거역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몰라서 그렇게 했다. 그건 변명이 아니죠. 전혀 그의 행동을 보면 다른 두 사람이 옆에 있었잖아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옆에 있어서 같이 받았는데 그들의 모습을 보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분명히 그 사용 방법 그리고 그 주인의 뜻을 모르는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주인의 뜻을 거역한 사람이 있는 거죠. 성경은 주인의 뜻을 거역하는 것에 대해 엄청난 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그 핵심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고까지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가장 이상적인 사람으로 인정받는 이 다윗 왕은 열왕기상 이 장의 말씀에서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러한 유언을 남깁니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야기한 게 아니라 유언으로 자신의 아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의 말씀인데요. 거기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그리고 그 길로 행하라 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형통이 핵심입니까? 아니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자신의 아들에게 죽기 전에 유언으로 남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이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를 다시 한 번 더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하늘나라를 설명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시기 바로 직전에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한 달란트 주었던 그 사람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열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첫 번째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그 사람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두 달란트 받아가지고 네 달란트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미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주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있는 것마저도 빼앗겨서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늘나라의 이 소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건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능력, 이 힘, 그 권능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 달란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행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잘하고 또 덜하고의 차이는 있겠지만 더 하고자 한다면 더 잘 행할 수 있고 더 잘 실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충분히 그 능력이 있고 발전할 수 있고 성숙되어지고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수훈에서도 하늘나라의 이 소유에 대해서 두 번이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하늘나라의 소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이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국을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두 번이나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늘나라를 소유하는 것을 얼마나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에게도 우리의 능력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달란트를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다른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겨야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두 달란트를 또 남겨서 하늘나라를 그만큼 소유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아까 말씀하셨죠. 가진 자는 더 가질 수 있고 가지지 못한 자는 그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될 것이다. 천국의 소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주인의 뜻을 따르는 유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다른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달란트를 남기거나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거나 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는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에 따른 그 결과는 성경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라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찾아서 보시는 것일 텐데, 다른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의 즐거움에도 참여하고, 그리고 또 다섯 달란트만큼, 두 달란트만큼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선택에 대한 그 결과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 앞으로 좀 더 부지런하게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이제 가을이 어, 점점 오고 있고 또 깊어지고 있는데요. 다들 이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삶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